1980년 7월 2일 오후 제3공화국의 2인자 김종필이 부정축재자로 몰리며 보안사 서빙고 분실에 끌려간 지 46일째 되는 날이었다. 김종필은 46일 만에 보안사의 국방색 차량을 타고 그가 살고 있는 집으로 돌아오게 된다. 집으로 돌아온 김종필을 가족들은 눈물로 반겨주었다. 하지만 그날부터 집 앞에는 경찰 초소가 세워졌고 24시간 김종필과 그의 가족들을 비롯해 그의 집을 드나들던 모든 출입자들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게 된다. 그의 집 앞에는 보안사 요원들도 차량을 세워놓고 잠복하고 있었다. 서빙고 분실에서 가까스로 나오기는 했지만 그에게는 가택연금이 시작되었다. 그러던 8월 하순의 어느 날, 최규하가 물러난 지 얼마 지나지 않은 시기, 전국 곳곳에 통일주체 국민회의 대의원들이 전두환을 새 대통령 후보로 추대하던 때였다. 당시 중장으로 진급한 노태우가 김종필에게 만나고 싶다는 전화를 걸게 된다. 노태우는 12.12 당시 경복궁 30경비단장실에 모였던 신군부 세력 중 핵심 인물이었다. 김종필과 만나던 8월, 노태우는 전두환의 후임으로 보안사령관 자리에 있던 인물이었다. 늦은 오후 어둠이 내릴 즈음 보안사 안가에서 노태우와 김종필이 만나게 된다. 제3공화국의 2인자 김종필, 제5공화국의 2인자 노태우가 만난 것이다. 노태우는 김종필을 보자마자 죄송하다, 이렇게까지는 안 해도 될 일이었는데 참으로 못할 짓을 했다며 용서해달라 고개를 숙였다. 노태우의 이 사과는 김종필이 보안사에서의 구금과 합동수사본부의 일방적인 부정축재, 공직사퇴 발표에 대한 사과였다. 그렇게 용서를 구한다고 해서 원상회복이 될 일은 아닌 듯 했지만 김종필은 노태우의 솔직하고 예의 바른 어투에 마음이 조금 누그러졌다. 둘의 대화가 몇 마디 오고 갔을 즈음 노태우는 선배로서 충고해줄 말씀이 없냐 물었다. 제5공화국의 2인자가 노태우임을 짐작한 김종필은 그의 무릎에 2인자가 가져야 할 태도에 대해 두 가지를 이야기했다. 첫째, 절대로 1인자를 넘겨다보지 말아라. 비굴할 정도는 안 되겠지만 품격을 유지하며 고개를 숙여야 한다.
둘째, 있는 성의를 다해서 일관되게 1인자를 보좌하는 사람이라는 인상을 갖게 해라. 조금도 의심을 받을 만한 행동을 하지 말아라. 때가 올 때까지 1인자를 잘 보좌해야 한다. 억울한 일이 있어도 참고 넘겨야 한다. 참는다는 것은 참을 수 있는 것을 참는 게 아니라 참을 수 없는 것을 참는 것이 진정한 인내다. 나는 그런 식으로 살아왔다. 노태우에게 전한 김종필의 2인자 이야기는 김종필이 5.16 이후 박정희를 보좌하며 느끼고 깨달은 것들이었다. 노태우는 그의 말에 명심하겠다며 감사를 전했다. 80년 8월 늦은 오후에 있었던 2인자들의 회동. 노태우는 김종필의 말을 얼마나 새겨두고 있었을까? 노태우는 이후 전두환이 제11대 대통령에 선출될 때 전두환을 음으로 양으로 보필했다. 이후 50헌법을 만들어 다시 대통령이 되고 이어진 제5공화국의 기간 동안 노태우는 발톱을 드러내지 않았다. 그렇게 전두환의 제5공화국이 1987년까지 이어졌고 노태우는 어찌되었던 전두환의 제5공화국에서 1981년 대장으로 예편한 후 외교안보 담당 정무 제2장관, 1982년 체육부 장관을 거쳐 내무부 장관, 1983년 서울올림픽 및 아시안게임 조직위원장을 역임하였다. 그리고 1985년 제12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민주정의당 전국구 의원으로 선출되어 민정당 대표위원으로 임명되었다. 민주화의 요구가 거세진 1987년 6월 민정당의 대통령 후보로 선출되어 6.29 선언을 발표, 민정당의 제2대 총재, 그해 12월 제13대 대통령에 당선되어 1988년 노태우는 제6공화국 대통령에 취임하게 된다.